이 사진 기억하시죠?
네.
예. 어떤 회사에 가신 겁니까?
위키트리에 갔습니다.
위키트리에 가서 누구를 만나신 겁니까?
어, 저때 저희가 어, 위키트리에 갔고요.
짧게 회사 이름만. 위키트리에 갖고 어떤 회사를 만나신 겁니까?
어떤 회사가 뭐죠?
저기 갔을 때 다른 회사가 있었지 않습니까? 스티밋이라는 회사 만났죠?
저는 스티밋을 만나러 간 게 아니고요.
스티밋에, 스티밋하고 협약하는 장소였습니다.
그때
예, 공동 창업자인 공은희 씨가 협약하고 후보자께서도 지원하신 곳입니다.
그때 그때 이렇습니다.
그렇게 거짓말하시면 안 됩니다.
거짓말 한 적 없고요.
다음, 끼어들지 마시라고 아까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예, 다음. 위키트리가 위키트리가 생성한 콘텐츠, 이, 이게 왜 코인으로 키운 회사라고 얘기를 하냐면, 위키트리가 생성한 콘텐츠를 스티밋에 업로드하면 스티밋은 코인으로, 코인으로 기사 비용을 줘요. 막 그, 그거 맞죠? 아, 잘 아시죠? 압니까? 모릅니까?
그거 모르고요. 제가 말씀 답변 드려도 됩니까?
왜 모릅니까? 예, 아니요.
제가 답변하지 말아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위키트리는 말로만 하는 협력관계가 아니에요. 사용자를 직접 모집하고 설명서까지 직접 작성을 합니다. 음. 단순한 협력관계를 넘어서 한 회사인 듯이 보입니다. 다음에 보시면 위키트리가 이 저, 저 스티밋을 홍보하는 그런 어, 내용들을 쭉 위키트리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음 넣어주시면 이거는 보시면요. 위키트리가 생성한 기사들을 스티밋에 넣고요. 스티밋으로부터 어마어마하게 달러를 받습니다. 이게 실제로는 일부만 캡처한 건데 수십만 건에 달하는 것으로 저희가 보여집니다. 그리고 다음 넘겨주시면 위키트리는 더 많은 코인을 받기 위해서 abusing까지 합니다. 결과적으로 어마어마한 코인을 축적했을 거라는 합리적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데 공동 창업자 결별 이후에 회사 명의의 코인은 고스란히 위키트리에 남아있을 것입니다. 이천십팔 년에 상장한 이 스팀코인은요, 이천이십일 년도에 급등을 하게 됩니다. 이천이십 년 말에서 이천이십일 년 오월경까지 폭등한 코인의, 코인을 후보자께서 어떻게 하셨는지, 그리고 공교롭게도 망해가던 회사가 회사 가치가 폭등하던 시기와 일치합니다. 후보자께서는 코인 지갑을 오픈해서 내역을 공개하실 수 있습니까?
답변 드려도 됩니까?
예, 답변해 주십시오.
네네. 저는 저희 회사는 코인을 스티밋하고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거 거짓말입니다.
거짓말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내역 공개하세요.
네. 아니, 없어요. 없는데, 없는데 어떻게 내역을 공개를 합니까?
아이, 그런, 그런 소리 말, 이 명확하게 나와 있는 내용을, 명확하게 나, 나와 있는 내용을 거짓으로 말씀하시면 안 되고요.
없어요. 없습니다. 아니, 이거는, 이거는 스팀 달러고요.
예, 그러면 그거는 다음번에 다시, 다음번에 다시 묻도록 하겠습니다.
없습니다. 없습니다. 네.
다음 넘겨주시면, 이걸로 돈 벌었어요.
그리고 저요, 코인쟁이 아닙니다.
이걸로 돈 벌었는데, 이걸로 돈 벌다 보니까 끼어들지 마시라고 했습니다.
아니에요. 아닙니다. 그걸로 돈 번 적 없습니다. 그렇게 얘기하지 마십시오.
이걸로 돈 벌었으니까 메타캔버스라는 회사를 세워요. 후보자께서. 그래서 퍼블리시라는 스티밋과 똑같은 뉴스 플랫폼을 또 만듭니다. 한번 맞들린 코인의 유혹이 다시 시작된 거예요. 메타캔버스는 후보자의 지분이 백 퍼센트죠. 부인, 저 남편하고 같이 해서. 그래서 이 스티밋과 똑같은 방식으로 뉴스를 업로드하면 코인으로 보장돼, 보상되는 시스템입니다. 후보자가 이 회사에다가 십억을 투자해요. 십억을 투자한 거는 인정하시죠?
유, 유, 증자했습니다.
인정하십니까? 퍼블리시에다가 십억 투자하시죠?
네, 맞습니다.
본인이 얘기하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메타캔버스는 투자 역할을 할 것이고 현재 페이퍼 컴퍼니예요. 그래서 퍼-, 퍼블리시가 정상적으로 플랫폼 기능을 하면 위키트리 기사를 업로드할 거라고 저희는 보여집니다. 이 그 퍼블리시의 이 주식 상태를 보면, 주 코인 상태를, 코인 상태를 보면 이 퍼블리시의, 퍼블리시의, 어, 코인은 화폐처럼 이용할 수 있어요. 이미 거래소에 상장돼 있고요. 이천이십삼, 일 분만 더 주시겠습니까?
네, 더 주시죠. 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상장되고 나면 코인, 코인 업계의 반감기를 거쳐서 적어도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스티밋과 같이 폭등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갑 이동 내역, 지갑 이동 내역, 스티밋과 그 다음에 퍼블리시에 대한 지갑 이동 내역, 콜드 월렛 주소. 이 스티밋은 인터넷으로 되어 있는데 퍼블리시는 그렇게 되지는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콜드 월렛으로 갖고 계시는 거고요. 콜드 월렛을 누가 갖고 있는지 공개하시면 되겠습니다. 공개하시겠습니까?
콜드 월렛은 대표이사가 유에스비로 해서 스물여섯, 스물여섯 가지 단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공개하시라고요. 요게 lockup이 걸린 것도 알고 있는데요.
네네.
그 내용 공개하세요. 스티밋에 갖고 있는 스티밋, 스티밋에서 받은 코인 내역 지갑 다 공개하시고요.
네.
네. 이거 공개하시면 후보자의 진정성을 믿겠습니다.
제가 코인을 단 한 번도 가져본 적이 없고요. 지금 너무나 <laughs> 제가 황당해서 어떻게 <laughs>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요. 저희 회사, 제가 이천십팔 년인가요? 그때 갔을 적에 경영권 분쟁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어, 경영권 분쟁으로 싸우러 갔었습니다. 그랬는데 저는 스팀잇이라는 회사가 와 있는지도 몰랐었어요. 몰랐었는데 그때 그 저랑 공동 창업자의 아들이 통역을 위해서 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싸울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냥 기념사진 하나 찍고 그러고 나서 저는 스팀잇이라는 회사의 존재조차도 몰랐고요. 실제로 어, 위키트리와 스팀잇이 일을 한 적이 없습니다.
거짓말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스팀잇에 스팀잇에 이렇게 그 더 올려놓고요. 음. 올려놓으시고 여기에서 스팀 달러로 다 받으셨어요. 요 증거가 있는
자, 예, 문정복 의원님 정리 좀 해주시죠, 이제.
그러면 저희가 갖고 있겠죠. 그거는 그거는 제가요, 그렇게 얘기하시면 안 되는 게요.
예.
이천십팔 년도면요, 저는 한국에 있지도 않았었어요.
이천십팔 년부터 이십일 년까지 후보자께서 이 소셜뉴스에 있을 때 있을 때 이미 이 지속적으로 지속적으로 들어온 돈입니다.
저희 스티밋 코인 갖고 있지 않습니다. 저희 스티모, 저희 돈 들어온 적 없습니다.
소셜뉴스의 코인 공개하세요.
돈 코, 네, 공, 공개하는데요.
왜 없다고 그러십니까?
저희 스티밋 코인 없습니다. 없는 거 없어요.
당장 대형 이미 거래 내역이 다 있는데 거래 내역 공개하세요.
아, 예, 좀 기다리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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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스티밋 코인이 있어야 하죠. 없다니까요.
소셜뉴스에 있는 있잖아요.
문정복 의원님,
이렇게 증거가.
문정복 의원님 추가 질의 때 또 해주시죠. 네, 이제 정리해 주시고요. 네.